모든 거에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월생 분들은 내 주위에 항상 사람이 가득해야 돼.
주위에 인맥 관리 잘해야겠네요.
네, 근데 항상 많아. 팔월생 분들은요. 팔월생 분들은 사업가 기질이 많다라는 거죠. 제가 말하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팔월생 분들 성격과 기질 부탁드릴게요.
네. 팔월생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끼가 굉장히 많다. 재주가 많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똑 부러져요.
끼도 많고 똑 부러지면은 약간 연예인 쪽도 괜찮아요.
연예인 쪽도 나쁘진 않죠. 어, 하지만 저는 사업하시는 분도 나쁘지 않다. 사업가 기질도 있다라고 봐요. 왜? 똑 부러지고 판단 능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내가 이 시기에 이걸 해야 되겠다. 판단 능력이 뛰어나면 사업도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고. 그리고 사람이 일단 많아요. 사업하신 분들은 사람 없이 사업을 못한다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음, 사람이 있어야 사업을 하지. 나 혼자 사업할 거야? 모든 거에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월생 분들은 내 주위에 항상 사람이 가득해야 돼.
주위에 인맥 관리 잘해야겠네요.
네, 근데 항상 많아. 팔월생 분들은요. 팔월생 분들은 사업가 기질이 많다라는 거죠. 제가 말하는.
운도 좀 따라오는 거죠.
운, 어, 뛰어나요. 잠시 조금 힘들었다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팔월생 분들 조금 힘드셨다면 이십사 년도 하반기부터는 서서히 내 자리를 더 높이 쌓을 수 있다라는 거.
지금 쌓기 위해서 저, 작년, 재작년 조금 힘들었겠네요.
맞아요. 하지만 내가 사람이 많다고 했잖아요. 이분들과는 사람이 많은 만큼 내가 고달프긴 해요. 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 관리. 이 사람 의견 한번 들어주고 저 사람 한번 의견, 모든 의견을 종합해서 답을 얻으셔야 되는데 얘도 좋다, 쟤도 좋다, 그 시기도 좋다 다 하다 보면은 내가 고달프기 때문에 사람 관리는 하면서 음, 이야기 들어주시고 내 능력을 발휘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적인 부분, 유난히 기관지 쪽으로 조심하세요라고 하고 싶어요. 이십사 년도.
자주 아플 수 있는.
네, 감기 같은 거 특히 관리를 잘 해주셔야 노년까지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다라고 봐요. 담배 많이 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하고 싶습니다. 팔월생분들. 이 기관지라는 거는 이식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음, 구멍이잖아요. 목구멍, 콧구멍 이식 되나요? 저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어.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기관지 관리 잘 하세요라고 하고 싶어. 팔월생분들. 유난히 감기, 기관지염.
폐 관련해서 특히 담배 꼭 끊으세요. 팔월생분들. 네, 이십사 년도 팔월생분들도 잘 해낼 수 있으세요. 하반기부터 나쁘지 않으시니까 힘내시고 열심히 달려가세요. 감사합니다.